전인구의 주식투자 일주일 만에 뽀개기. 저자 전인구. 삼성전자는 어떻게 성공했을까요? 삼성전자와 LG전자의 주가가 달라진 이유. 삼성전자와 LG전자는 모두 전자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두 회사 다 세계에서 인정받는 최고의 가전제품 회사가 되었죠. 그런데 한 회사는 2003년 대비 주가가 2배 오르는 사이 다른 회사는 주가가 12배나 올랐습니다. IMF 구제금융으로 힘들었던 1998년 8월과 대비하면 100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둘 다 최고의 전자제품 회사가 되었는데 왜 주가는 달라진 걸까요? 바로 반도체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느냐 하지 않느냐입니다. 물론 LG전자도 초기에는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1989년 금성 일렉트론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IMF 외환위기 이후 1999년 빅딜로 넘어갑니다. 지금은 SK하이닉스의 전신인 현대전자에 흡수됩니다. LG전자가 하이닉스를 인수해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 수 있는 시간이 12년이나 있었습니다. 기회를 놓친 셈이죠. 삼성전자가 어떻게 반도체 기술 불모지인 우리나라에서 세계 1위 기업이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에 성공하는 기업의 비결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1983년에 세계 세 번째로 64KB D램 개발에 성공합니다. 한국 반도체를 인수한 지 10년 만의 일이죠. 그리고 1992년에는 세계 최초로 64MB D램 개발에 성공합니다. 세계 3위에서 1위가 되는데 딱 9년이 걸렸죠. 그리고 2년 뒤인 1994년에 세계 최초로 256MB D램을 개발합니다. 우리나라 쇼트트랙 선수들처럼 다른 나라들과의 격차를 멀찍이 따돌려 놓기 시작합니다. 치킨 게임을 통한 삼성전자의 완벽한 승리. 삼성전자는 기술 개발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경쟁사들의 기술력을 따라잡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삼성전자를 있게 한 치킨 게임을 통해 완벽한 승자가 됩니다. 치킨 게임이란 서로를 마주본 상태로 자동차를 달려서 피하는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둘 다 호기롭게 피하지 않으면 둘 다 죽지만 한 명이 피하면 다른 한 명은 이기는 게임이죠. 2007년에 대만 D램 업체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대만 반도체 업체들은 극단적으로 가격을 내리고 생산량을 늘리죠. 여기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와서 12분의 1 가격까지 떨어집니다. 누군가 죽어야 끝나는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2009년 세계 5위 업체인 독일 키몬다의 파산으로 치킨 게임은 잠시 멈춥니다. 공급이 줄어서 가격이 안정화되었기 때문이죠. 잠시 전쟁이 멈춘 듯 했으나 다시 2011년에 대만과 일본 업체들이 생산량을 늘리면서 2차 치킨 게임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오히려 여기서 나가 떨어진 것은 대만과 일본 기업들이었죠. 세계 3위 일본 엘피다가 망해 미국 마이크론에 넘어가면서 이 전쟁은 멈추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반도체 업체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가 삼성전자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격렬한 전투가 끝나고 나면 승자가 모든 것을 가져갑니다. 그 후부터 삼성전자의 주가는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전쟁이 끝난 2011년에서 2020년까지 주가는 4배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떠받치는 5가지 산업 부문. 여기에 삼성전자를 떠받치는 다양한 산업 구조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크게 5가지 부문으로 나뉘는데 가전제품, 스마트폰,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피커로 나뉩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는 부문은 반도체가 아니라 42%를 차지하는 스마트폰 사업부입니다. 그 다음으로 반도체와 가전제품 파트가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영업이익 비중이 가장 큰 사업부는 반도체입니다. 매출은 23%지만 영업이익은 50%를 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이 뜻을 해석해보면 삼성전자의 강점과 약점이 나옵니다. 반도체는 매출이 적어도 이익이 많은 사업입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죠. 치열한 경쟁 끝에 얻어낸 영광입니다. 스마트폰과 반도체 두 사업부가 끌어올리는 매출과 이익이 곧 삼성전자의 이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1위 기업입니다. 물론 지금보다 주가가 5분의 1 수준이었던 2008년에도 우리나라 1위 기업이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지금 주가는 미래를 다 반영한 상태라며 부정적인 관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2010년에 스마트폰이 등장하고 반도체 시장을 독점해 가면서 주가는 그들의 의견과는 반대로 5배가 더 올랐습니다. 투자를 할 때는 현재를 보지 마시고 그 기업의 미래와 업황의 미래를 보세요. 이것이 삼성전자가 주는 교훈입니다. 대박 사례에서 주식 투자 꿀팁 찾기. 20배 오르는 투자가 가능했던 이유. 칠성 사이다로 유명한 롯데칠성을 소개해보겠습니다. 롯데칠성을 소개하는 이유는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땅만 많은 초저평가 자산주에서 어떻게 6년 만에 20배가 오르는 투자가 가능했는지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9년에서 2001년까지 가치주는 찬밥 취급을 당했습니다. IT 버블 시기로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거라는 희망에 인터넷 관련 회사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주가가 올랐죠. 당시에는 이렇게 6개월 만에 100배나 오르는 주식이 주변에 널려 있었기에 그저 자산이 많고 부동산 가치 대비 저평가인 주식의 매력을 느낄 사람은 없었습니다. 즉 롯데칠성은 철저하게 소외되던 시기였습니다.
지금 사람들의 관점과도 같았습니다. 그저 PBR이 낮다고 부동산이 많다고 주식을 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IT 버블이 꺼지고 롯데칠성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애초에 관심조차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워낙 초저평가 자산주이기 때문에 롯데칠성의 주가는 시장 폭락에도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승의 힘을 축적했습니다. 2001년부터 롯데칠성의 공격적인 행보가 시작됩니다. 돈 많은 회사가 돈 벌기 위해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무섭게 움직입니다. 1999년 7월 출시한 음료수 2% 부족할 때가 2000년에서 2001년 광고로 대박이 터지면서 매출이 무섭게 상승했습니다. 이 시기에 롯데칠성은 공격적인 투자와 매출을 기록하게 됩니다. 2001년 11월에는 제일제당 음료 사업 부분을 인수해서 브랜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2001년 매출 1조 원 돌파 이후 연평균 15.6% 성장률, 영업이익률 12%를 기록하는 등 그동안 땅만 많은 저평가 회사에서 이제 성장주로 거듭납니다. 자산주가 성장을 만났을 때 이때 주가가 가장 무섭게 오릅니다. 2000년 8월 7만 원이었던 주가는 2년 뒤인 2002년 8월에는 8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11배가 상승했죠. 주가는 2년 정도 쉬다가 다시 3년간 쉬지 않고 올라가서 150만 원을 찍습니다. 그 후로 롯데칠성의 주가는 더 이상 오르지 않았습니다. 예전처럼 매출, 이익 성장률을 보여주지 못한 탓이 가장 컸습니다. 주가는 꿈을 먹고 자랍니다. 성장을 하지 못하는 주식은 매정하게 다시 소외당합니다. 그럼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오로지 자산의 가치만 보고 저평가 주식에 투자한 사람은 벤저민 그레이엄이었고, 스승의 투자가 생각만큼 수익을 못 내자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해야겠다고 생각한 사람이 제자 워런 버핏이었습니다. 역사가 버핏의 손을 들어주었듯이 우리도 굳이 새로운 길을 개척하지 말고 역사가 증명한 길로 걸어가면 훌륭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책 전인구의 주식투자 일주일 만에 뽀개기, 저자 전인구, 주식투자의 기본기, 이 책 한 권이면 끝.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주린이들을 위한 필독 도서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